형님, 그쪽 아니고 이쪽으로 좀 더.
엠마 이쪽 저쪽이 아니라 방향.
어디 갔다 옵니까?
이거
이게 뭡니까?
신나.
예? 신나는 뭐하게요?
내가 죽을 각오로 싸우겠다는 결심 아이가.
어이구.
우리 800명으로 이제 노동조합 시작했다. 언젠가는 조합원이 1000명, 5000명, 10,000명 막
에이!
10,000명?
10,000명이요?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된다.
<laughs> 아, 죽을 각오로 싸워가 노조 지켜내야지. 그러면 언젠간 조합원 10,000명이 태화강역 광장 막 동천체육관 막 꽉 채우는 그런 날이 오지 않겠나?
아니 근데 우리 노조 결성하고 오늘이 첫 총파업 날인데 사람들이 그만큼 올까요?
야, 걱정하지 마라. 우리 플랜트 노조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다. 우리 동지들을 함 믿어보자.
조합원들이 옵니다.
조합원들이 옵니다.
아이고, 조합원들이 옵니다.
봐라. 자, 준비됐지?
예!
예. 그럼 시작하자!
단체협약 쟁취하여 인간답게 살아보자!
플랜트 노동자 단결투쟁 파업투쟁 승리하자!
땅을 뒤엎어라 하늘을 뒤엎어라 땅을 뒤엎어라 하늘을 뒤엎어라 땅을 뒤엎어라 하늘을 뒤엎어라. 노동자가 땅의 주인, 노동자가 하늘이다. 우리의 세상 만들어라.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그 벽을 그 벽을 오른다.
봐야야 끄떡없어 우어 쓰러지고 떨어져도 다시 일어나 오를 뿐이야. 시들고 저무는 그런 세상이 지혜 날 가두려 하지만 틀려도 괜찮아. 이 삶은 내가 사니까. 누가 뭐라 해도 나의 길 오직 하나뿐인 나의 힘. 내 전부를 내걸고서 올라버린 낭떠러지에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노동의 밤 위에 동토오르는 저 붉은 태양과 같이 뜨겁게 불타오르라. 투쟁의 깃발 높이 올려라. 해방의 높이 올려라. 달리며 진군하여라. 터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승!